안녕하세요. 쌀쌀한 날씨에 잘 어울리는 어묵탕을 소개할게요. 저는 오늘 육수를 만들어 할 건데, 보통 이제 종합 어묵 사시면 이 속에 농축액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 농축액을 그냥 쓰는 것보다는 이따 제가 만들 육수랑 합쳐서 쓰는 게 훨씬 더 맛있어요. 혹시 이 농축액이 없고 어묵만 있는 분들도 있으시잖아요. 그러면 저랑 똑같은 레시피로 만들면 육수가 아주 맛있게 돼요. 밑국물을 만들어 볼게요. 이거 찬물이에요. 찬물 1.5리터 정도, 한 7컵 정도 되는 양이에요. 여기다 시중에서 파는 요 해물다시팩 한 개를 찬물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야채도 좀 넣을 건데, 요거는 무예요. 무를 제가 이제 빨리 맛이 나도록 이렇게 가늘게 좀 썰었습니다. 그리고 양파 또 이렇게 썰어요. 요건 통마늘이에요. 통마늘 제가 세 쪽을 넣을 텐데 없으시면 간마늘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그래갖고 이제 요 우린팩에다 넣어줄게요. 우린팩도 없으시면 이제 그냥 넣으시고 나중에 건지셔도 돼요. 야채도 찬물에 넣으시고요. 대파도 빨리 우러나오게 이제 이것도 가운데로 한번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찬물에 넣어서 이제 중불로 은근하게 한 15분 정도 끓여줄 거예요. 어묵이 튀긴 거잖아요. 그래서 불순물하고 기름기가 있어서 이제 뜨거운 물로 한번 이렇게 끼얹어 줄게요. 어묵탕을 이제 그냥 이렇게 끓여도 되지만 이렇게 꼬지에 끼우면 훨씬 더 먹음직스러워서 저는 오늘 한번 꼬지에 끼워 볼게요. 요새는 어묵도 아주 색깔이 너무 이쁘게 나오네요. 끝에 동그란 걸로 딱 이렇게 놔야지 위에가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것 같네요. 이제 이런 사각 어묵은 이렇게 3등분으로 잘라주세요. 같은 크기로. 요것도 마무리는 동그란 걸로 이렇게. 어묵탕에 가래떡도 넣으면 아주 잘 어울려요. 보통 어떤 브랜드에서는 물떡이라 해서 이렇게 파는 것도 있잖아요. 요것도 이렇게 드시기 조금 크기로 썰어 갖고 꼬지 끼워주세요. 이제 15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 있는 건더기를 건질 거예요. 야채를 넣어서 육수를 냈더니 아주 시원하고 맛있네요. 이 육수에다가 이제 어묵봉지에 같이 들어있는 농축 육수를 넣으셔도 되고요. 없으면 간을 하시면 돼요. 이게 참치액이에요. 국간장, 양조간장, 진간장 상관없습니다. 이거 조금 넣으셔서 감칠맛을 내주시고요. 이제 드셔보시고 간을 맞추시면 돼요. 웬만하면 간이 맞는데 혹시나 또 싱겁다면 소금으로 약간 간을 추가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다 아까 저희가 해놓은 어묵을 넣을게요. 아까 저희가 떡 해놨잖아요. 이거는 나중에 넣을 거예요. 이걸 넣으면은 국물이 약간 탁해질 수 있어요. 이제 어묵이 한번 한 소금 끓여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떡을 넣으세요. 떡은 오래 끓이면은 어묵 국물이 시원한 게 아니라 좀 탁해질 수 있으니까 마지막에 넣어서 이렇게 드시면 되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청주 2스푼을 넣을 거예요. 이걸 넣으면 아주 고급진 맛이 나요. 예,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청주가 없다고 해서 맛술이나 소주를 넣으면 좀 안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안 넣으셔도 돼요. 넣어보시면 굉장히 맛 차이 좀 느끼실 거예요. 요즘같이 이제 쌀쌀한 날씨에는 아주 뜨끈한 국물이 많이 생각나죠. 뜨끈한 어묵탕을 맛있게 만들어서 가족들과 따뜻한 시간을 보내시기를 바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